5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저도 이 주중에 감기가 왔는데 아직 좀 나을 생각을 안 하네요. 좀 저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오늘로서 이제 13번째 시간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앞에 그 3절에 보면 하나님이 계시로 자신에게 비밀을 알게 해주셨다. 그 비밀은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의 비밀이죠. 이것을 깨닫게 된 것이 참 은혜다. 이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깨닫게 된 것, 알게 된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처럼 바울에게 있어서 첫 번째 은혜는 이렇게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비밀과 같은 복음 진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오늘 5절에 우리가 다시 봅니다마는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그렇게 하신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지금까지는 감춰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세대에는 이 바울 이전까지는, 이전 그 모든 세대에는 알리지 아니하였다, 감춰졌다. 이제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밝히 그 진리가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비밀은 바로 원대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한 구원의 계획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아무런 차별이 없이 이제 한 지체가 되어서 한 교회가 되는 것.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자기 생명을 희생하는 것. 이것은 사람이 감히 생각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전혀 새로운 차원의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에 속한 경륜입니다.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이 비밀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까지만 해도 그 누구도 이것을 온전히 바울 당시까지만 해도 누구도 온전히 알 수가 없었던 거죠. 구약의 선지자들도 일부만 보았을 뿐 그에 대해서 완전한 그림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그 웅장한 정말 놀라운 구원의 그 완전한 그림을 바울에게 이렇게 계시해 주셨고, 그로 하여금 온전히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 신비로운 비밀에 쌓여 있었던 진리를 지금 거듭해서 말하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듣고 다시 생각해야 될 만큼 깊고도 풍성하고 놀라운 그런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진리를 반복해서 말하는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로 알게 된 이 비밀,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정말 이 진리를 다시 오늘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방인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랬죠. 여기 보면 함께라는 표현으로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
또 둘째는 함께 지체가 되었다. 셋째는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하죠. <coughs> 이렇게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유대인들과 동일한 법적인 지위를 갖게 되었다. 이 상속자로서의 지위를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기업으로 얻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가 되었다. 한 몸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서 이제 연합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또 서로서로 주님과 연합하고 서로서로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여기 마지막 세 번째 함께 약속에 참여하게 되었다. 모든 약속을 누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가 당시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이고 혁명적인 것인지 우리는 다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방인이 유대인이 되었기 때문에 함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 모습 그대로 우리는 함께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막힌 담을 허무셨기 때문에 어떤 것도 이제 이 일을 막을 수가 없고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리스도께서 하신 결과고 우리에게 복음이고 구원입니다. 이 사실은 더 이상 우리에게는 이제 감춰진 비밀이 아닌 밝히 드러난 진리인 겁니다. 그 다음으로 바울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혜를 이렇게 7절에 표현을 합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비밀을 알게 하신 이 은혜는 단순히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이 진리의 이 놀라운 비밀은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즉 바울에게 주신 또 다른 은혜라는 것은 바로 사명을 주신 은혜다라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비밀과 사명은 서로 뗄 수가 없는 관계라고 할 수 있죠. 은혜로 알게 된 것, 다른 사람에게 마땅히 알려줄 사명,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첫 번째 은혜가 계시로 알게 된 이 비밀 그 자체라면, 두 번째 은혜는 그 비밀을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전하는 사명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사명을 바울이 얼마나 큰 은혜로 여겼는지 이어지는 바울의 자기 자신에 대한 표현에서 알 수 있습니다. 8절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그랬죠. 여기 보면 바울은 아주 특별한 비교법을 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성도들 중에서도 지금 사도지만 사도와 같은 레벨에 놓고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보통 평범한 성도들과 비교하면서도 그보다도 더 작은 자다, 지극히 작은 자다. 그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또 뭐라고 말합니까? 더 작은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하는 말은 무슨 위선을 떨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근거가 없는 자기 비하도 아닙니다. 바울은 진심으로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어떤 자였는지, 자신이 얼마나 자격이 없는 자였는지 그 스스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어떤 자였습니까? 주님을 훼방하는 자였습니다. 모욕하고 또 그를 믿고 교회로 모이는 자들을 핍박하고 다 잡아서 옥에 넣고 진멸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 바울에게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은혜로 그에게 비밀을 알게 하셨고 또 은혜로 사명을 주셔서 이제 이 은혜를 끼치는, 전하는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바울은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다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라는 측면에서 보면 우리들도 바울보다 더 나은 게 없었던 존재죠. 정말 우리들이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바울의 삶을 완전히 바꾼 것처럼 우리가 은혜 생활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완전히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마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우리는 잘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그 은혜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주신 사명을 따라서 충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다음 8절에 보니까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그랬죠. 그 다음 또 9절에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것과 또 비밀의 그 경륜, 놀라운 섭리, 그 계획을 드러내는 것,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것으로 구분되기보다는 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두 측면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10절에서 우리는 사명의 목적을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그 10절에 보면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그랬죠. 바울이 은혜로 허락하신 사명에 충성할 때에 복음은 사람에게 전해졌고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감춰졌던 비밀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권세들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이 땅의 세상의 권세, 정치 세력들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하늘에 속한 어떤 영적인 존재일 거예요. 영적인 존재는 하나님께서 종으로 부리는 선한 천사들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을 거역한 사단을 따르는 무리들, 악한 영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통치자들, 권세들 이렇게 표현한 원어는 그 영적 전쟁을 나타내는 에베소 6장에서도 나옵니다. 거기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바로 우리가 상대하는 싸움의 대상, 악한 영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이 풍성한 그리스도의 생명 복음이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악한 천사들에게까지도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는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 지혜를 알게 하는 수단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느냐? 하나님이 이제 교회를 통해서 그분의 각종 지혜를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비밀이 밝히 드러나 복음이 됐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깨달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함으로 전해진 복음이 열매를 맺습니다. 영적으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생명의 열매는 또 다른 열매를 맺게 됩니다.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고 교회가 또 다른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그 지혜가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것과도 다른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인 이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자에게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늘에 속한 영적인 악한 그런 존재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혜의 그 풍성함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악한 영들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 교회의 지체가 된 우리 성도들 그 누구도 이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참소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개인적인 차원으로 끝나는 은혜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교회로 연결되며 함께 누리는 은혜입니다. 마지막 12절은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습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의 모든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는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지성소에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누구라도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렇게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마땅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를 희생시켜 죄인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시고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계획 속에 비밀의 경륜 속에 휩싸여 있다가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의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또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통하여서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사도 바울이 깨닫고 정말 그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전하는 그런 사명자로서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삶의 원동력은 첫째도 은혜요, 두 번째도 주님으로부터 은혜인 줄로 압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 이제 동일한 또 사명의 은혜도 받았으니 은혜가 우리를 더욱더 확신에 찬 담대하게 그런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